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데단장입니다. 몬스터헌터 와일즈 오월 이십팔일 해머 상향 패치 후기 및 비교 영상입니다. 일단 비교 관련된 거는 영상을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비교 영상을 봤고요. 어, 일단은 영상에서 좀 놓친 게 몇 개 있어요. 혼신 어퍼 이거 관련된 걸 좀 영상을 녹화를 안 했는데, 혼신 어퍼도 굉장히 상향을 좀 많이 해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길게 얘기할 거 없이 그냥 바로 후기, 어, 영상 저 설명 들어가도록 하죠. 어, 일단은 운영 자체는 기존과 크게 달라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 뭐 오히려 다행이야. 나 걱정했던 거는 이상하게 막 해, 뭐, 뭐, 뭐 회전 공격 상향해가지고 되도 않는 병신구조 쓸까봐 걱정했는데, 다행히, 어, 운영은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 같다. 여전히 속성 무기 채용 안 할 이유는 없죠. 이거는 뭐 계속 해머 속성 채용했다 예, 얘기했는데, 뭐 아무튼 전체적으로 데미지가 구렸던 모션들, 뭐 예를 들어서 모으기 쿵쿵의 쿵 두 번째라든지 아니면은 뭐 기타 등등등 많았죠. 안 쓰는 것들 모션은 이십 퍼센트 정도 상향, 십 퍼센트에서 거의, 아니 뭐 한 십오 퍼센트 거의 평균? 정확한 배율은 이제 저는 뭐 데이터화 시키진 않으니까 뭐 대충 그냥 써, 세졌다 이 정도 보면 되죠. 뭐, 뭐 그렇게까지 <laughs> 데미지 예 저는 뭐 안 하고, 기존에 자주 쓰던 모션들은 거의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자주 쓰는 거는 이제 뭐 혼신 모으기라든지 그런 것들 따라든지 어, 그런 것들이고, 혼신 넣기 애매한 상황에 우겨 넣기도 괜찮을 정도의 선택지를 줬다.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원래 이게 정상이긴 한데, 스톰프, 깡차지, 깡삼차지나 또는 혼신 어퍼 등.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어떤 상황이냐, 어, 한 대라도 좀 우겨넣기. 그러니까 기존에는 아 씨발 그냥 다른 거 다 모션 배열 병신이니까 쿵쿵따각만 노린다 뭐 이런 상황이었다면은 지금은 아 이거 스톰프 삼 차진 들어가겠는데 아니면 뭐 혼신 어퍼로 끊고 해야겠는데 그 정도 선택지는 준다. 그러니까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겨넣기 한 번이라도 모션이 의미가 있어졌다. 우겨넣는데 모션 등. 그게 이제 뭐 사실상 이제 딜 로스를 이제 메꿔주는 뭐 딜 하면서 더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니까요. 아무튼 그렇고 집중 공격 후딜 감소 이거는 뭐 당연히 해줬어야 되는 거고, 판정 증가 요거는 실질적인 사냥을 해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뭐 해줬겠죠 뭐. 뭐 설마 씨. 이게 판정은 이제 빅뱅 그런 거 말하는 거겠지. 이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거는 이제 뭐 그냥 개인 체감상 묘하게 좀 빨라진 느낌이 있지 않나. 쿵쿵 따 나리는 것도 그렇고 뭐 이제 그리고 모으기 할 때 이제 회피 된다고 하도 하는데 아무튼 뭐 개인적으로는 그걸 잘 이게 뭐 정확한 뭐라고 해야 돼요? 어퍼컷 어 쿵쿵 따 해서 어 모으기 거기서 된다고 하는데 솔직히 뭐, 음, 뭐 어쨌든 해줬으니까 한 줄 요약하자면 솔직히 개떡상까지는 아닙니다. 팔다리를 다 잘라놓고 이제 뭐 이 당연히 세졌잖아. <laughs> 당연히 세졌지. 팔다리 좀 없는 상태에서 팔다리를 붙여줬는데 잘라놓고 이제서야 팔다리 붙여준 수준이라 솔직히 여기에 만족하기엔 좀 그래요. 뭐 이제 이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데미지 배율 조금 올려주면은 그나마 좀 저거다, 숨은 쉬겠다라고 했고 딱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여전히 구조적 문제는 존재해서 티유투를 봐야 될 것 같다. 아무튼 뭐 비교 및 후기 영상이었고요. 해머 자체는 이제 뭐 쓸만해졌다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좀 사람 나와줬다. 어, 기준이 너무 병신이었다 기대매. 아무튼 다른 무기랑 비교해서는 모르겠고 아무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기 영상은 여기까지.